안녕하세요. 진희쌤이고요. 같이 볼 문제 오늘 이천십오 학년도 고삼 구월 모의고사였죠. 안내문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거 묻는 거였고 보니까 아이들용 도서관 캠프 이야기였나 봐. 선지 내용과 대조하면서 확인할게요. 먼저 일 번 선지 체크합시다. 일 번 가보니까 나이대 나와 있죠. 참가할 수 있는 아이가 육 세 미만의 어린이, 이런 경우는 어른과 함께 와야 된다. 진짜 그런 건지 올라가서 볼게요. 제목 나온 다음에 아래 별표 확인해 보니까 이 이틀간의 캠프가 아이들 위한 건데 보니까 aged 육 세 그리고 그 이상만 참여할 수 있대. 그러면서 괄호 안에 확인해 보시면 아이들 under six, 육 세 미만 아이들은 뭐 해야 돼 그러면? must 반드시 be accompanied by, 뜻 몰랐으면 반드시 확인하셔야 되고 accompany가 동반하다, 수반하다 이 뜻이죠. 그럼 동반돼야 돼. 누구에 의해서? 어른에 의해서. 육 세 이하 꼬맹이들아 어른과 함께 오렴 나와 있죠. 그럼 일 번은 맞는 말이니까 얘는 통과시켜야겠죠. 오케이, 넘어간 다음에 이 번 가볼게요. 이 번 가보니까 캠프는 오후에 진행된다. 그럼 시간대 확인해야겠네. 캠프 언제 진행되고 있는지 우리 첫 번째 별표 확인했었고 두 번째 별표 시간 나와 있죠? 시간 보시면 한 시 피엠, 여섯 시 피엠 당연히 오후죠. 오후 나와 있으니까 이 번 역시 맞는 말이었죠. 통과시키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삼 번 가서 보니까 도서관 시설의 이용 방법 배운다. 진짜 그런 건지 배우는 거 뭔지 올라가서 확인해 볼게요. 올라가서 보니까 세 번째 별표 learn how to 배운대. 어떻게 아래에 있는 것들을 하는지. 첫 번째 배우는 게 바로 learn how to use, 어떻게 사용하는지. 근데 무엇을? 도서관 facilities, 이 뜻이 시설이죠. 어떻게 도서관 시설 사용하는지를 배운다. 정확히 나와 있네요. 여기 삼 번 근거 있는 거니까 통과시켜야겠죠. 맞는 말 넘어가셔야 되고 그 다음 사 번 가서 보니까 캠프 참가 사전 등록 필요하다. 그럼 등록 이야기 어디 있는지 올라가서 확인해 봐야겠죠. 자, 등록 이야기 어디 있을까? 우리가 봤던 게 세 번째 발표까지 무엇을 배울 수 있는가까지 봤었고 그 다음 가서 보니까 공간이 제한되어 있어. 그래서 보니까 그 뒤에 사전 등록 필요하다 이런 말 나와 있었고 어 정확히 있네. 그럼 여기 보니까 여기 있던 그래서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어드밴스 사전에 미리 등록하는 것이 is required 요구되고 있습니다. 정확히 사 번 여기 있었죠. 오케이. 그럼 사 번도 역시 맞는 말이구나. 통과시켜야겠죠. 사전 등록 통과시킨 다음에 마지막 오 번 가서 보니까 캠프 등록비 내야 된다. 확인해 볼게요. 우리 아까 봤던 게 사전 등록하세요까지 봤고 그 아래 보니까 no registration fee, 어떠한 등록 요금 같은 거 있어 없어? 없죠. 이게 바로 오 번 근거되면서 낼 필요가 없었죠. 답 그래서 오 번이구나. 골라주면 되겠습니다. 이 질문 여기까지 볼게요. 수고했습니다. Good luck.